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블리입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이제 추석 패키지를 맞이해서 제가 이제 마이크를 켜고 어, 여러분들께 이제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요즘에는 이제 자막으로만 인사를 드리다가 이제 스케줄이 좀 많아서 이제 마이크도 사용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삼 일 동안, 이렇게 삼 일 동안 제가 자막하고 이제 목소리랑 번갈아 가면서 이제 영상 업로드 많이 할 테니까요. 처음 보신 분들은 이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요한님께서 보내주신 추석 패키지인데요. 이제 십육만 원짜리를 구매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제 구성은 이제 요즘 이제 엄청 핫한데 우선 추석 황금 복주머니 두 개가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이 얼티메이트, 얼티메이트가 있는 이 선수팩들 있고, 그 다음에 이피로는 십억짜리 두 개를 챙겨줍니다. 그리고 강화 포인트도 되게 많이 주고요. 그래서 십육만 원, 이제 큰 금액이긴 한데 과연 어떻게 뛸지, 이제 요한님이 이제 강화랑 트레이드가 좀 망해서 이제 현질을 하셨다고 하는데 바로 이피 먼저 개봉하고 추석 패키지 어떻게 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억 먼저 먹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 좀 오랜만에 이제 마이크를 켜가지고 어, 말하는 게 약간 자연스럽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약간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바로 선수팩 개봉 먼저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복주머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팩은 우선 두 장씩 한번 개봉 쭉쭉 해볼게요. 이을용, 그래도 여기서 이제 이천이 선수들이 뜨기 시작하네요. 저는 다음으로는 이씨 시즌 삼십 명 얼티메이트 선수, 선수팩 외질하고 루카쿠 이씨 선수들만 떴고요. 다음 엘피까지 이제 두 장 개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 개봉. 이니에스타, 피케. 이제 이 선수팩이 나오면서 엘피 시즌이나 이제 뭐 특수 시즌들도 사람들이 많이 구매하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씨피 시즌은 먼저 한 장, 이제 씨피 시즌 한 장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메. 다음은 네스타. 브레메랑 네스타 둘이 한 일억 천만 원 정도 하고요. 다음은 씨씨를 개봉하기 전에 우선은 특수 시즌 열 명 포함되어 있는 거 한 장씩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수가 잘 안 뜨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보니까 이제 큰 거 하나 떠줄 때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얼레 하나라도 먹었으면 좋겠는데, 얼베 이건 그냥 특수 시즌 선수들만 떴고요. <clears throat> 지금 다음 이제 씨씨 시즌. 아, 지금 생각보다 너무 안 떠가지고 지금 요한님께 죄송한데 또 한 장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라도나 삼억. 그 다음 장. 오, 굴리트! 오, 씨씨 시즌에서 굴리트 이십억을 먹었어요. 오, 굴리트 지금 이거 아주 좋습니다. 굴리트를 지금 씨씨 시즌 포함해서 처음 뽑았는데 두 개에서 이십삼억 정도 떴고요. 어, 이제 다시 텐션 높여서 이제 구월 플래티넘 선수팩. 이거는 이제 교환권 사용하셔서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 패키지를 사시면 이제 교환권을 주는데 그 교환권으로 이제 바꾸셔서 구월 플래티넘 선수팩 얻으셨습니다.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아디 이억 육천. 아디니 살짝 아쉬움, 살짝 아쉽네요. 지금 이제 추석 황금 복주머니가 있는데 이게 이제 칠억 이피랑, 아, 칠억 이피가 제일 낮은 거고요. 이피 중에서는 이제 십억, 십오억, 이십억 이렇게 있는데 이피 십억 정도만 뜨더라도 되게 괜찮은 결과 같아서 이피를 차라리 웬만한 다른 선수팩보다는 차라리 이피 뜨는 게 낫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한 장 먼저 개봉해 볼게요. 오, 월드 레전드 선수팩. 이 정도면 이제 칠억 이상의 선수만 뽑으면 되는데요. 아, 우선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수를 뽑느냐에 따라 다르니까. 그 다음 장 바로 이십억? 오, 이십억이 떴어요. 이십억하고 월드 레전드 선수팩. 아니, 이거 진짜 잘 뜬 것 같은데요? 오, 지금 느낌 좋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선수가 뜨느냐에 따라서 이제 요한님 패키지가 상당히 잘 뜬 게 될 텐데요. 우선 지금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피로만 지금 원래 주는 거 십억짜리 두 개, 그 다음에 이십억 해서 총 사십억을 얻었고요. 바로 월드 레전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야! 와!
진짜? 이거 엄청 잘 뜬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추석 패키지 이거 진짜 대박 나셨습니다. 지금 요한님 계정 망했다고 지금 이제 꼭 잘 떠서 계정 복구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셨는데, 오, 지금 장난 아니에요. 외야 사십사억, 굴리트 이십억, 마라도나 삼억, 그 다음에 이제 잡다한 선수, 그 다음에 아디, 그리고 이피로만 사십억, 총합 지금 백억 이상 떴는데요. 이러면 이제 제가 또, 제가 이제 제 지블리 본캐를 원래 요즘에 현질을 안 하고 있는데, 안 하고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위해서 쓰고, 쓰고 있는데, 이러면 이제 저도 왠지 또 이제 추석 패키지를 질러보고 싶네요. 우선 요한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엄청나게 대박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영상을 보고 이따 좀 더 고민을 해본 다음에 지를 수 있으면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제 지블리 영상, 다양한 영상들 이제 업로드 되니까 추석 버닝 이벤트 관련해서 혹은 이제 앞으로 다양한 뭐 트레이드 스케줄이나 다양한 영상들도 있으니까요. 이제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제 자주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